집값 부동산 문제에 두 분께서 전혀 책임이 없다 할 수 없는데 그 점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고 말하면 안 되죠. 깊은 책임을 느끼고요. 몹시 가슴 아픕니다. 저는 3원칙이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무주택자에게는 희망을 드려야 하고 1주택 실소유자에게는 안심을 드려야 한다. 그리고 다주택자 또는 투기 혐의자에게는 책임을 물어야겠다. 그리고 주택 공급이 지속적이고 예측 가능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 점에서 정부 시책이 충분치 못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좀 더 일관되고 주도적으로 주택정책을 꽤 긴 기간 동안 펼 수 있도록 주택부 신설을 저는 일찍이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의 국토교통부로서는 주택 업무가 하위 개념이 돼 있고 기재부의 영향권을 못 벗어나기 때문에 정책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 굉장히 큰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언론 피해자들의 구제 그 의지를 밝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대통령 직속 미디어위원회를 즉각 구성하겠습니다. 언론노조에서 저희들에게 요구했던 것처럼 공영방송 소유구조 개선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공영방송이 더 이상 권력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믿습니다. 둘째는 언론의 신뢰도와 책임, 저도 가짜뉴스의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억울하고 한스러운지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큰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포함해서 책임을 높이는 방안이 도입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론 자유는 아시아권 최고인데 언론의 신뢰도는 최하위권, 그런 것을 이제는 벗어나야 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셋째는 언론 산업의 지속 가능성. 이대로 가면 언론 산업들이 모두 고사될 위험이 있는데요. 그러나 언론의 기능을 생각하면 그대로 놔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언론이 제대로 서기 위해서 지원하는 방안은 무엇인가? 이런 세 가지 의제를 다룰 미디어위원회를 구성하고 싶습니다. 공통적으로 말씀하신 지도자의 덕목, 외교였습니다. 외교 역량이 굉장히 요구되는 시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작은 경험입니다만 저는 총리로 일하면서 25개국을 방문해서 정상들과 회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경험을 살리고 싶습니다.
네.